개전 삼십 분이면 끝납니다. 전 세계가 경고한 대한민국 방산의 진짜 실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폴란드 국방부 장관이 긴급 기자회견을 엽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삼 년째입니다. 우리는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독일 전차를 주문했지만 오 년을 기다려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에겐 오 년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는 선언합니다. 대한민국 케이 투 전차 백팔십 대를 긴급 도입합니다. 납기는 육 개월입니다. 유럽 전체가 충격에 빠집니다. 육 개월? 전차를 백팔십 대를? 같은 시각 사우디아라비아 왕궁. 왕세자가 참모들에게 묻습니다. 이란의 드론 공격을 막을 방법이 있나? 참모가 답합니다. 한국의 천궁 시스템이 유일합니다. 그들은 드론을 커피 한 잔 값으로 격추합니다. 한 달 후 사우디는 수조 원 규모의 계약서에 도장을 찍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이 경고하는 대한민국 방산의 진짜 실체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무섭습니다. 첫 번째 충격, 양으로 질을 압도하는 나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미국 싱크탱크 씨에스아이에스가 충격적인 보고서를 발표합니다. 한국은 전시 생산 능력에서 미국을 능가한다. 세계 최강, 미국을 능가, 말이 됩니까? 보고서 내용을 보겠습니다. 한국의 한화 디펜스, 현대로템 공장들 이십사 시간 풀가동하면 한 달에 케이 자주포를 몇 대나 만들 수 있을까요? 답은 백이십 대입니다. 한 달에 백이십 대, 하루에 사 대씩 찍어냅니다. 독일의 피제이제이 이천? 일 년에 십만 대 생산합니다. 한국은 한 달에 독일의 열 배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봐야 한국 인구가 적은데 그렇게 많이 만들어서 뭐해? 좋은 질문입니다. 답은 간단합니다. 팔면 됩니다. 아니, 팔기도 전에 이미 전 세계가 줄을 서 있습니다. 폴란드는 케이 나인 자주포 육백칠십이 대를 주문했습니다. 단일 계약으로는 역대 최대 규모죠. 그런데 더 무서운 건 한국이 네, 가능합니다 라고 답했다는 겁니다. 칠십이 대를 만들 수 있다고? 네, 가능합니다. 이미 생산 라인이 돌아가고 있으니까요. 두 번째 충격, 속도전의 달인. 이천이십이 년 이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합니다. 전 세계가 패닉에 빠집니다. 우크라이나는 필사적으로 무기를 구합니다. 포탄이 필요합니다. 당장 내일 전쟁인데 포탄이 바닥났습니다.
유럽 국가들은 머뭇거립니다. 서류 검토에 삼 개월, 의회 승인에 육 개월, 생산에 일 년. 우크라이나가 무너지겠습니다. 그때 한국이 움직입니다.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오십만 발, 육 개월 내 납품 가능합니다. 유럽이 기절초풍합니다. 오십만 발을 육 개월에? 우리는 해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약속한 물량을 다 보냅니다. 폴란드를 통해 우회 지원된 한국산 포탄이 없었다면 우크라이나 동부전선은 이미 무너졌을 겁니다. 미국 씨엔엔이 보도합니다. 한국은 우크라이나의 숨은 구원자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한국은 이제 단순히 무기 파는 나라가 아닙니다. 전쟁의 판도를 바꾸는 게임 체인저가 된 겁니다. 세 번째 충격. 기술력의 반전. 한국 무기 싸구려 아냐? 이천 년대까지는 맞는 말이었습니다. 우리는 기술을 배우는 입장이었죠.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현재는 현무 오수 미사일을 보겠습니다. 탄두 중량 팔 톤. 전 세계 어디에도 이런 괴물은 없습니다. 미국의 에이티에이씨엠에스 오백 킬로미터입니다. 러시아의 이스칸데르 칠백 킬로미터입니다. 한국의 현무 화유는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열여섯 배 차이입니다. 이게 떨어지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군사 전문가들의 분석입니다. 지하 백 미터 벙커도 관통한다. 핵무기 없이 핵무기급 타격이 가능하다. 북한이 김정은 보호용으로 만든 지하 벙커가 몇 개인지 아십니까? 약 칠천 개입니다. 현무 하우는 그걸 하나하나 찾아서 파고 들어가 파괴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한 발에 얼마나 비싼데? 네, 비쌉니다. 한 발에 약 오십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음, 하지만 우리는 이미 수백 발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만들고 있습니다. 주변국 정보기관이 계산합니다. 한국이 전시에 현무 시리즈를 모두 발사하면 결론, 방어 불가능. 왜? 양이 너무 많아서입니다. 네 번째 충격, 방패도 완벽합니다. 공격은 강한데 방어는 약하지 않아? 천만에요. 한국만큼 촘촘한 방공망을 가진 나라는 이스라엘밖에 없습니다. 삼 단 방어 시스템을 보겠습니다. 고고도, 천궁, 아이와이, 중고도, 천궁, 와우, 중거리, 에스에이엠.
적어도 비호복합 신궁, 여기에 최근 추가된 게 있습니다. 레이저 요격무기 블록 아이입니다. 이게 얼마나 혁명적이냐면 발사 비용이 이천 원입니다. 북한이 삼백만 원짜리 드론을 날립니다. 우리는 이천 원으로 격추합니다. 북한이 백 대를 날려도 우리는 이십만 원이면 다 떨어뜨립니다. 가성비 싸움에서 상대가 파산하는 구조입니다. 이스라엘이 이 기술을 보고 깜짝 놀라 협력을 제안합니다. 우리도 이란 드론 때문에 미치겠다. 기술 공유 좀 하자. 한국과 이스라엘이 손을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 전 세계 어떤 드론도 어떤 미사일도 뚫을 수 없는 철벽이 만들어집니다. 다섯 번째 충격. 다섯. 돈이 되는 전쟁. 이천이십사 년 한국 방산 수출액 십칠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만 해도 삼조 원이었습니다. 사 년 만에 다섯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목표는 이십조 원입니다. 이게 얼마나 큰 돈이냐면 삼성전자 스마트폰 사업부 매출과 맞먹습니다. 반도체, 자동차, 조선에 이어 방산이 한국의 사 대 수출 품목이 된 겁니다. 더 무서운 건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폴란드만 봐도 그렇습니다. 케이투 전차 계약액이 십조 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전차를 사면 부품이 필요합니다. 정비가 필요합니다. 탄약이 필요합니다. 훈련이 필요합니다. 이게 다 돈입니다. 향후 삼십 년간 추가로 발생할 수익이 계약액의 세 배, 즉 삼십조 원으로 추정됩니다. 이걸 패키지 딜이라고 합니다. 무기를 팔면서 공장도 짓고 정비센터도 만들고 기술자도 파견하고 군인도 훈련시킵니다. 한번 한국 무기를 쓰기 시작하면 그 나라는 삼십 년간 한국 경제권에 묶입니다. 미국이 왜 전 세계에 무기를 팔았을까요? 바로 이 때문입니다. 한국이 이제 그 게임에 뛰어든 겁니다. 여섯 번째 충격, 미국마저 인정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미국 국방부 고위 관계자가 놀라운 발언을 합니다. 한국의 생산 능력이 부럽다. 우리 공장은 문을 닫은 지 오래다. 무슨 뜻일까요? 미국은 냉전 종식 후 군수공장을 대거 폐쇄했습니다. 이제 전쟁 없을 거야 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습니다. 갑자기 포탄이 필요해졌습니다. 미국이 공장을 다시 가동하려니 십 년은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이 어디로 향했을까요? 한국입니다. 한국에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사서 우리 탄약고 채우자.
세계 최강 미국이 한국에 손을 벌리는 시대가 온 겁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한국은 이제 미국의 무기고가 됐습니다. 미국의 전쟁 수행 능력이 한국 공장에 달려 있다는 뜻입니다. 일곱 번째 충격, 전 세계가 한국을 지킨다. 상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폴란드는 한국 무기에 의존합니다. 사우디는 한국 방공망에 의존합니다. 호주는 한국 자주포를 기다립니다. 루마니아는 한국 전차를 주문했습니다. 미국은 한국 포탄을 삽니다. 이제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만약 누군가 한국을 공격한다면, 한국 공장에 미사일이 떨어진다면 폴란드는 어떻게 될까요? 자기들 전차 못 받습니다. 사우디는 방공망 구멍 납니다. 미국은 탄약고 비워집니다. 즉, 한국을 공격하는 건 전 세계 삼십 개국을 동시에 적으로 돌리는 행위입니다. 한국은 이제 혼자가 아닙니다. 글로벌 무기고가 됐고 전 세계가 한국을 보호해야 하는 구조가 만들어진 겁니다. 이게 바로 힘에 의한 평화입니다. 여덟 번째 충격, 주변국의 계산이 바뀌었습니다. 이천이십 년까지만 해도 주변국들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한국? 장사꾼이잖아. 돈 벌기 바쁜데 설마 전쟁하겠어? 위협하면 알아서 꼬리 내릴 거야. 이천이십육 년 현재 그들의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한국은 미쳤다. 저놈들 건드리면 우리도 같이 죽는다. 왜 생각이 바뀌었을까요? 주변국 군사 시뮬레이터가 돌린 결과를 보겠습니다. 시나리오, 한국 선제 타격 시 결과, 저요. 발사 가능 미사일 삼천 발 이상, 요격 가능 수량 삼백 발, 관통 미사일 이천칠백 발, 주요 군사시설 파괴율 구십오 퍼센트, 지휘부 생존율 오 퍼센트. 결론, 국가기능 마비 슈퍼컴퓨터가 내린 결론은 명확합니다. 한국을 먼저 공격할 시 승리 확률 영 퍼센트, 국가 존속 불가능. 이게 무슨 뜻이냐면 때릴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다는 겁니다. 군사 용어로 완벽한 억지력이라고 합니다. 아홉 번째 충격, 기술 독립의 완성. 과거 한국은 핵심 부품을 수입했습니다. 전투기 엔진, 미국 지이에서 삽니다. 미사일 유도장치, 유럽에서 삽니다. 레이더, 이스라엘 기술입니다. 그래서 수출할 때마다 눈치를 봐야 했습니다. 미국님, 이거 팔아도 될까요? 유럽님, 허락해주세요. 굴욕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현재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 국산화율 육십이 퍼센트, 현무 오 미사일, 국산화율 백 퍼센트, 케이투 전차, 국산화율 구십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케이투 전차 엔진도 국산화됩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이제 우리 마음대로 팔 수 있다는 겁니다. 누구 눈치도 안 보고 폴란드가 사겠다? 팝니다. 사우디가 사겠다? 팝니다. 어, 미국이 팔지 말라고? 아, 그래요? 근데 우리 마음인데요. 갑과 을의 관계가 완전히 역전된 겁니다. 열 번째 충격, 미래 전쟁을 대비합니다. 음. 지금까지는 현재 이야기였습니다. 이제 미래를 보겠습니다. 한국이 개발 중인 무기들. 일. 극초음속 미사일, 레일건 삼. 지향성 에너지 무기 삼. 아이 무인전투기 오고 무인 잠수함. 이게 언제 완성될까요? 극초음속 미사일 이천이십육 년, 레일건 이천십칠 년 시제품, 레이저 무기 이미 실전 배치, 에이아이 드론 이천이십육 년 양산, 즉 삼 년 안에 전부 현실화됩니다. 그때 한국은 어떤 나라가 되어 있을까요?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예측입니다. 이천삼십 년 한국은 재래식 전력 기준 세계 오 위 안에 든다. 기술력은 미국, 이스라엘 다음이다. 작은 나라 한국이 군사강국 톱 파이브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열한 번째 충격. 그래서 뭐가 바뀌나요? 여기까지 들으시고 이런 생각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일상이 뭐가 달라지는데 엄청나게 달라집니다. 첫째, 집값. 국방력이 강한 나라의 부동산은 안전자산입니다. 전쟁 위험이 낮으니까요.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부터 중동 부호들이 한국 부동산을 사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안전하다는 인식 때문입니다. 둘째, 일자리. 방산업체 채용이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한화, 현대로템, 엘아이지 넥스원이 매년 수천 명을 뽑습니다. 게다가 고연봉입니다. 방산 엔지니어 초봉이 대기업 수준입니다. 셋째, 국가 신용도. 한국이 강하니까 투자가 몰립니다. 국채 금리가 내려갑니다. 경제가 안정됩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한국 국가신용등급이 상향 조정됐습니다. 이유 중 하나가 강력한 국방력이었습니다. 넷째, 외교력. 과거엔 미국 눈치, 중국 눈치, 일본 눈치 다 봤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우리 무기 필요하지? 그럼 우리 말 좀 들어. 실제로 폴란드는 한국 무기 사면서 한국 기업 투자도 약속했습니다. 사우디는 한국 건설사에 프로젝트를 맡겼습니다. 무기가 외교 카드가 된 겁니다. 열두 번째 충격. 위험은 없나요? 물론 있습니다. 첫째, 과잉 생산 리스크. 너무 많이 만들어서 재고가 쌓이면 손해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오히려 수요가 공급을 초과합니다. 주문이 밀려서 못 만들고 있습니다. 둘째, 기술 유출. 우리 기술을 수입국이 베끼면 경쟁자가 됩니다. 그래서 한국은 핵심 기술은 블랙박스로 보호합니다. 절대 열어볼 수 없게 만듭니다. 셋째, 정치적 부담. 무기를 팔았는데 그 나라가 나쁜 짓을 하면 한국 책임입니다. 그래서 한국은 판매 국가를 엄격히 심사합니다. 민주주의 국가, 동맹국 위주로만 팝니다. 마지막 질문. 왜 갑자기 이렇게 강해진 거죠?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위기의식. 한국은 휴전국입니다. 북한과 대치 중입니다. 살아남으려면 강해야 합니다. 이 절박함이 기술 개발을 밀어붙였습니다. 둘째, 제조업 디엔에이. 한국은 만드는 나라입니다. 반도체, 자동차, 조선, 뭐든 만들면 잘 만듭니다. 그 디엔에이가 방산에도 적용됐습니다. 셋째, 타이밍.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습니다. 전 세계가 무기를 원했습니다. 한국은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회를 잡았습니다. 결론. 한국은 무엇이 되었나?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은 더 이상 약소국이 아닙니다. 전 세계가 의존하는 무기고 누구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는 고슴도치. 동아시아 안보의 핵심 축. 우리는 이제 당당합니다. 주변국이 위협하면 한번 해봐. 너희도 끝이야. 미국이 압박하면 우리 없으면 너희 탄약고 비는데? 유럽이 요청하면 돈 있어? 그럼 줄 서. 이게 힘입니다. 이게 진짜 평화입니다. 과거 우리 할아버지 세대는 총 한 자루 변변히 없어서 나라를 빼앗겼습니다. 우리 아버지 세대는 미국 무기에 의존하며 살았습니다. 우리 세대는 우리가 만든 무기로 우리를 지킵니다. 그리고 우리 자식 세대는 한국산 무기가 세계 평화를 지키는 시대를 살게 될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국은 변방이 아닙니다. 중심입니다. 작은 나라가 어떻게 강대국이 되는지 한국이 그 교과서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창원, 거제, 구미의 공장에서는 불이 꺼지지 않습니다. 그곳에서 만들어지는 무기 하나하나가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자랑스럽지 않으십니까? 대한민국, 이제 무서운 나라가 됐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할 건 우리가 아닙니다. 우리를 건드리려는 자들이 두려워해야 합니다. 자주국방을 넘어 전 세계 오 위의 국방력을 가진 우리나라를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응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